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박카스입니다. 오늘은 서천에 위치한 평정저수지에 와 있습니다. 여기가 다 이게 다 삭아가지고 없을 줄 알고 왔어요. 없을 줄 알고 왔는데 아직도 연대는 아직 많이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는 낚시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원래 여기 보고 온 건데 아쉽네요. 프리리그도 하기 힘들 것 같고 뭐 다른 채비들은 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지난주에 여기 저희 같이 낚시하는 동생이 와가지고 낚시를 했어요. 그랬더니 고기가 나오더라고요. 뭐 그 친구는 낮에 왔지만. 우와, 오늘은 엄청 추워요. 오늘 뭐 어디는 영하 구 도까지 나왔다 그랬거든요. 과연 고기를 만나고 갈 수 있을지. 약 한 삼십 분 정도, 삼십오 분 정도 여유 시간이 있는데 고기를 만날 수 있을지 기대를 가지고 시작합니다. 우와, 추워. 우와, 추워. 프리리그입니다. 아, 추워. 팔분의 삼 온스 십 그램짜리 뽕돌이고요. 삼 호 바늘이, 삼 제로 바늘이고 루어는 줌 스피드 크로우입니다. 야! 아우, 입질이 왔습니다, 드디어. 사이즈가 큰지 작은지 뭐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반응이 왔다는 게 중요한 거죠. 어? 오케이. 오케이. Nice! Nice! Nice, nice. Nice, nice. 예. 우와. 짠. 방금 전에 한 번은, 한 번은 miss bite를 했어요. 그러니까 miss bite? Bite는 제대로 한 것 같은데 제가 훅 세트이 좀 늦었어요. 이번에는 확실하게 퉁 하고 입질이 들어와 가지고 먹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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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더니 이 녀석이 먹고 쫙 갔습니다. 아이, 좋아요. 한 삼십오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아, 추워. 아우, 손 시려. 짠짠짠. 네. 어휴, 삼십오 넘네. 삼십칠 나옵니다. 삼십칠. 줌 스피드크로우 프리리그를 물고 나와준 삼십칠 센티미터 배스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? 연대인가? 어? 연줄기인가 봐요.
아, 원래 이게 지금 이 연 잎이 다 삭아가지고 이렇게 내려갔으면 삭아서 없잖아요. 그럼 연대만 이렇게 중간중간 보이거든요. 그럼 그 연대, 연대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그 연대를 툭툭 칠 때 애가 와가지고 땅 때리는 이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여기 연대가, 아, 아니, 연이 삭아가지고 하, 연대만 남았으면 여기 좀 괜찮겠다 해서 온 거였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저 앞쪽은 어떻게 낚시를 못할 것 같아요. 그래도 한 마리의 배스가 나와줘서 다행입니다. 나와줘서. 예, 그래도 다른 데보다 이 연밭 쪽이 그래도 좀 뭔가 구조물도 있고 숨을 데도 있고, 그리고 일단 먹잇고기들이 이쪽에 많이 분포를 하고 있어서 겨울에도 얼지 않는다면 이런 쪽을 공략해보면 다른 곳보다는 조금 더 확률이 연밭 쪽으로 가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. 그래서 참 저라면 어디 가야지 라고 생각한다면 연밭 쪽을 한번 탐색해 볼 것 같아요. 얘가 딴 데보다는 그래도 확률적으로 조금 더 고기 있을 확률이 좀 더 많으니까요. 으이, 야, 이게 여기 연밭만 이런 거 아니에요. 다른 데들도 연밭 쪽을 한번 탐색을 해보시면 아마 그래도 다른, 다른 곳보다는 고기 만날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나이스! 이야, 오우, 너는 왜 이렇게 힘을 쓰냐. 라인이 얇아가지고. 나이스! <laughs> 아, 얘도 아까 고만한 것 같아요. 한 삼십오, 삼십칠 그 정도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. 줌 스피드크로우 프리리그를 물고 나와준 삼십칠 센티미터급 배스입니다. 자, 아유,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마리 더 볼, 볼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계속 하는데 반응은 없네요. 더 볼 수는 없나 봅니다. 아, 봄에 여기 되게 핫했어요. 봄에 되게 잘 나왔던 곳이거든요. 되게 잘 나와가지고, 아, 거기 그 연밭에 연줄기만 남아있으면 프리리그로 재밌겠다, 프리리그로 낚시하면은 잘 물어주겠다 싶어가지고 온 건데, 아직은 이제 연잎이 남아있어요. 연잎이 삭아서 없어지고 연대만 남게 되면 그때 여기가 또 재밌게 될 겁니다. 오늘은 안쪽을 공략한 건 아니에요. 다 요, 요 앞에 요, 요 연안에서 가까운 앞쪽만 공략을 했습니다. 그래도 두 마리의 배스가 스피드 크로우를 물고 나와줬습니다. 아, 오늘 저의 프리리그에는 삼십칠 센티미터의 배스가 물어줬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프리리그에는 런커가 물어줄 겁니다. 프리리그 준비하셔서 연밭에서 손맛 즐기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필드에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물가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